궁극기 주문서 색다른 소환사 협곡입니다. 무작위 궁극기 셋 중 하나를 골라 소환사 주문으로 사용하세요. 소환사 주문이 하나 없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 띠용? 이러면 리신 해야지. 정글 리신 주문 궁극기 모드 이긴다? 가능? 불가능. 갑시다. 예측 시간 1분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렐, 대격병, 자기폭풍. 야, 이거 제트킥 가능하지 않음? 제트킥. 아, 이긴다는 거에 86%라고요? 아, 그래요? 열심히 해야겠는걸? <laughs> 요번에 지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 사람들. 내 추억 돌려줘요 또 이럴 거 아니야. 아, 첫 판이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요네 나 해본 적이 없는데 요네 궁극기 뭐였음? 어? 무무궁? 어딜 감히? 컷!
안녕하세요.
하하하! 뭐야? 잠깐만, 야야야야야! 야! Somebody help! 어디 갔어? Somebody help! 오케이. 다시 한번.
예크!
뭐해? 친구 뭐해? <laughs> 컷! 야, 그건 아니지 않나? 아, 잠깐만. 야! 나는 죽을 수 없지. 10년아! 컷! 10년아! 킥! 뭐? 갱은 내가 주도한다. 어딜 감히? 어? 어딜 감히 이것이 바로 누가 리신 구리다 했는가? 뽕에 취한다. 유미 갱플한테 붙기도 전에 바로 2단 옆차기. 아, 속이 시원하네 그냥. 띠용? 띠용?
이크! 아, 이걸? 아, 까비. 저까지 딱 맞았으면 완벽했는데. 걔 슈퍼 까비. 뭐 임마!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Q를 이미 맞춰버렸는걸? 너 같은 이블린 하도 많이 봐서, 어?
가엔나 키리비.
띠용? 컷!
평화가 함께하시길.
컷! 존냥이 컷! 뭐하냐? 존냥이 컷! 여러분들의 추억을, 어? 여러분들의 추억을 지켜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살려줘야 되지 않을까? 야, 다리우스 뛰어오는 거 보소? 살려! 오케이. 그렇지. 야, 좋았다. 굉장히 파인 플레이였다고. 이크! 아우, 이걸 안 맞네. 아유. 아, 이걸? 카, 이걸. 님 뭐함?
사 엘라사 키리비.
존냥이 컷. 좋아요. 아이, 던지네. 아이, 너무 못하네. 너무 못하는 게 아니실런지. 캐리. <laughs> 아이, 뭐 누구한테 줄 사람이 없네. 너무 잘해서. 내가 너무 잘했다. 아무튼 뭐 좋았습니다. 예, 뭐 잘했네요. 아이, 딜 1등. 아이, 이건 뭐 빼박이지 뭐. 누가 봐도 너무 잘했고. 근데 명점이 없냐? 얘 들어올 때가 됐는데 안 들어오나? 이걸 안 주네?